전주를 디지털 플랫폼 경제로 과감하게 전환을 하고 청년 일자리 10만 개를 만들어서 그 경제적인 발전의 기초를 만들겠습니다.
금리를 낮추지 않으면, 대출 이자를 낮추지 않으면 서민들의 어려움 극복하기 어렵습니다. 반드시 국회에 들어가서 대출 이자를 낮출 수 있도록 법으로 강제하겠습니다.
한 도시, 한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교육과 금융과 산업 3대 구조가 교통과 함께 어우러져야 되는데요. 전주가 이 점에서 교육을 놓쳤습니다.
무소속인 제가 내야만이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서로 아우르는 그런 법안을 확실하게 도민들이 원하는 걸 담아서 완성시킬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
삼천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와 어르신들의 건강, 청소년의 교육까지 전주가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될수록.